안녕하세요, 딸기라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벤트를 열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구독자가 점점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우선은 어, 차례차례로 이백 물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일 번 물품은 음, 제가 미리 꺼내놨어요. 어, 일 번 물품이랑 이 번 물품이 있는데요. 저는 두 명에게만 드리도록 할 거예요. 붙어있는 건 체크리스트예요. 어, 이 번보다 일 번이 되게 양이 좀 더 많아요. 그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인스들인데요. 엑소 일 번과 엑소 이 번. 지금 초점이 잘 못 잡혀서 엑소 일 번과 엑소 이 번인데요. 이거 모르고 일 번이라 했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건 에이핑크 남주랑 초롱이랑 보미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어, 이거는 어, 이모티콘 무지랑 콘이랑 튜브가 들어있어요. 밤이에요. 이들 중에 먹을 것, 거가 화장품 샘플과 그리고 이건 알로에인데요. 이거 알로에는 그, 그 뭐지? 어, 많이 유용하게 될 거예요. 이건 여드름이나 뾰루지랑 그리고 막 화상 입을 때나 뭐 어디 상처나 모기, 아니, 벌레 물린 데나 이렇게 치료성이 많이 좋아요. 이 알로에는. 이거는 정말로 촉촉한 점토예요. 이 번은 제가 음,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요. 소개를 안 하도록 할게요. 어, 일 번과 이 번은 조금 차이점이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기 때문에 음, 이 번 소개는 안 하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오늘 이번 소개 안 하는 대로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 번은 설명해 보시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